자, 워크북 십오, 백십오 번. 원자 번호가 수소 일, X는 십칠, 염소겠지 뭐. 수소는 질량수 일짜리 하나, X는 질량수 삼십오짜리랑 삼십칠짜리 하나. 두 종류가 있고요, 이렇게. 이 다음에 X의 존재 비율은 삼십오 대 삼십칠이 에이비. 이건 염소 나왔으니까 칠십오 대 이십오에서 삼 대 일 잡아도 되고요. 평균 원자량이 삼십오 점 오. 따라서 평균 원자량이 삼십오 점 오니까 이거 간단히 한번 해볼게. 이거를 만약에 풀이 과정을 나열하라고 하면 삼십오 점 오는 A하고 B로 나왔죠. 삼십오 점 오는 삼십오 곱하기 백분의 A 잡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 곱하기 백분의 B를 잡지 말고 백 마이너스 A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이거를 내분점을 활용한다고 하면 분-, 원자량이 삼십오와 각각 삼십칠인데 평균값이 삼십오 점 오예요. 그죠? 그러면 왼쪽 오른쪽 칸을 나눠보면 여기가 영 점 오고 나머지가 일 점 오니까 몇 대 뭐? 삼 대 일. 즉 여기는 네 개 중에 세 칸, 여기는 네 개 중에 한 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기역서부터. 기역 A 대 B는 칠십오 대 이십오니까 삼 대 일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니은 분자량이 다른 엑스투는 이거는 분자량이 다른 했으니까 삼십오하고 삼십오 더해서 칠십, 삼십오하고 삼십칠 더하면 칠십이, 삼십칠과 삼십칠을 더하면 칠십사. 자, 여기서 하나 더. 요거 존재 비율 한번 따져볼게요. 얘는 사분의 삼짜리가 두 개니까 사분의 삼의 제곱이고요. 얘는 사분의 일짜리가 두 개니까 사분의 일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랑 삼십칠짜리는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되겠네요. 요 존재비 구하는 것까지 연습해 놓고요. 그 다음에 디귿 일 그램의 에이치 삼십칠짜리로 이루어져 있는 중성자수. 아, 여기서 중요한 건 얘는 중성자고 분자는 양성자입니다. 자, 그럼 일 그램이니까 분자량이 얼마야? 삼십팔이지. 삼십팔분의 일 몰 속에 중성자는 엑스 삼십칠짜리 중성자가 이십 개 있잖아. 수소 일짜리는 중성자 영이니까. 요거분의 그 다음에 일 그램의 에이치 삼십오. 그럼 분자량은 얼마야? 삼십오 더하기 이니까 삼십육이고요. 그럼 삼십육분의 일 몰 안에 여기서 들어있는 건 양성자 수잖아. 원자 번호. 즉 수소 일 번, X는 십칠 번, 총 양성자 수 열여덟 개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십팔 분의 이십을 나누는 거니까 이거를 반대로 이십 분의 삼십팔을 곱하면 되잖아. 번분수 활용해서. 그러면 이십 분의 십구가 나오겠네요. 그럼 얘 기역 맞아요. 그 다음에 디귿 맞네요. 정답은 가다 하시면 돼요.